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세요. 이게 딱 이렇게 하고 원터치 잠, 잠기는 거야. 임 열리고 이렇게 원터치 열리는 거. 자, 그러면 이렇게 여기 밑에, 밑에 다시는 분도 있고, 밑에 달아도 되고 편의상 위에 달아도 되고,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위에 달아볼게요. 자, 이거를 딱 채워서 눌려버리면 자동으로 잠겨요. 다시 요 가까이 한번 찍어주세요. 가까이. 자, 여기서 이렇게 눌리면 잠기고, 이 상태에서 이거 뒤에 있는 나사 이거 쪼아버리면 끝. 또 여기 앞에도 마찬가지. 여기 앞에도 이렇게 눌려버리고, 위에서 하니까 이 걸, 좀 걸리는 긴데 이렇게 쪼아버리면 끝. 그리고 이제 제가 올라가 볼게요. 이렇게 가방을 놔두면 장점은 뭐다? 탈착이 쉽다. 자, 이렇게 했잖아요. 이제 뗄 때는 어떻게 떼느냐, 가까이 와보세요. 이 나사 풀고 조금만 풀고 제끼고 끝. 할 때는 붙이고 나사.